안녕하세요. 편안하게 잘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은 음력 이월 이십삼일 물때는 조금 물때예요. 바닷물 흐름이 이속 속도가 왔다 갔다가 약한 겁니다. 안강망어선 열두 척 이천사십일 상자하고 자망어선 다섯 척 오백육십삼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첫 경매 시작하고요. 지금 시간이 새벽 세 시 공팔 분인데 수협 직원들 나와서 지금 경매 준비 순서 체크하고 있습니다. 아귀, 간재미, 그리고 또 쥐치랑 서대, 먹갈치, 뭐 그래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일은 물때가 무심물때입니다. 그래서 안강망 생선이 내일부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주 한, 다음 주 어디 보자. 수요일까지는 좀 참고하십시오. 자, 오늘은 자보 쪽에서 생선을 찍어갖고 우쪽으로 쭉쭉 갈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생선 종류는 거의 비슷해요. 양이 많고 적고 그 차이가 좀 있고요. 간재미, 농어, 군평선이, 서대, 참돔, 먹갈치, 민어입니다. 자, 이 짝도 농어, 서대, 광어, 수조기, 아귀, 간재미, 등태거, 갑오징어. 그래요. 이 짝도, 이 짝은 붉은메기, 참돔, 먹갈치, 병어, 그리고 백조기, 그 등태거, 간재미, 아귀입니다. 갑오징어 소량이고요. 자, 갑오징어가 일 년에 두 번 잡혀요. 봄철하고 늦가, 늦겨울철하고 십일월, 십이월 달에 갑오징어가 좀 잡히고, 대체적으로 산란철인 사월 달에 많이 잡힙니다. 오월 중순까지. 근데 아직은 이제, 이제 잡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초물이에요. 다음 사리에부터 많이 잡힙니다. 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그 오월 달 그 들은 것, 간 것보다 지금은 이게 다음 사리부터 갑오징어 많이 잡힌다 했잖아요. 이게 씨알이 굵어요. 근데 다음 달에 산란, 다, 그 오월 달에 산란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점점 야워져요. 모든 생선이 그렇듯이 똑같습니다. 그 점 참고하세요. 이렇게 일찍 사셔 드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사면 살수록 크기는 크, 커 보이지만 무게가 안 나가. 살이 야워서. 그 점 참고하세요. 갑오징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착은 농어를 잡았고요. 자, 군평선이 딱돔도 있고, 또 요거는 또 민어하고 갑오징어, 아, 민어하고 참돔하고 먹갈치, 삼미, 사미, 오미예요. 열 짝은 참돔.
어, 참돔은 이번 살에 끝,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올해는 참돔도 많이 좀 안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거 안강망 민어고, 농어, 어, 참돔, 갈치, 병어, 아귀, 뭐 갑오징어 이쪽에, 그리고 등태기, 어, 요거 뭐 부시리가 아, 또 한 십아, 한 십아, 한 오, 한 오 킬로 넘겠죠. 그리고 참돔, 먹갈치, 양태, 농어, 군평선이, 백조기, 꽃게, 우럭, 복쟁이 그렇습니다. 자, 자망어선으로 가볼게요. 자망어선 다섯 척 오백육십세 상자입니다. 한 척은 통치를 겁나게 잡아갔어요. 허벌나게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아구도 있고, 가자미, 그리고 양태, 수조기, 서대. 아, 그리고 이제 거의 저 되게 비슷한 게 아구에 대해서 잠깐 안내 말씀 드릴게요. 이 따로 지금 내가 한가하면은 따로 안내 말씀 드려야 하는데, 한 척은 양태를 많이 바꿨어요. 아, 참, 그리고 병어철이 다음 살이부터 시작됩니다. 다다음 살이부터 이제 슬슬 병어가 잡히고 시작해요. 그럼 참고하시고 가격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지금 아구가 산란철입니다. 아구가 산란철에서 씨알이 큰 것이 별로 이제 뭐 안 하고 좀 자, 작은 것이 주로 잡혀요. 그런데 제 손질을 해보잖아요. 아구는 그 위하고 간이 있는데 그 간 맛이 맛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구와 산란철에는 간이 쬐깐해집니다. 작아져요. 진짜 작은 것들은 새끼손가락만 해요. 간이. 얘 말고 그 위 말고 어떤 것도 자세히 안 보면은 간이 없는 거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다니까. 다른 건 안 그래요. 아구가 그래요. 산란철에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생선 경매 전체 모습이고요. 좀 전에 아구 그것을 참고만 하세요. 제가 따로 이제 안내 말씀 드릴게요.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은 오늘 하루도 재미나게 잘 보내세요. 화이팅입니다.